안녕하세요 여러분, Prompt Creator입니다. 최근 그림을 그려주는 AI 서비스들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장 유명한 제품이 세 가지가 있는데 Midjourney, Stable Diffusion, DALL-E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현재 그림을 그리는 AI로서 유명하죠. 그런데 한번 해보기에는 참 문제가 많습니다. Midjourney는 디스코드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하고 일정 이상 사용 후에는 이용이 불가능하고 구독제로 요금을 지불해야 하죠. 물론 구독을 하게 되면 무제한적인 이미지 생성이 가능해서 효과적이긴 합니다. Stable Diffusion은 무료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내 컴퓨터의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하기 때문에 좋은 그래픽카드가 필요하거나 구글 Colab을 이용하거나 Hugging Face에서 모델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뭐가 뭔지도 모르는 내용들이죠. 이미지 하나 만든다고 이렇게 많은 수고를 들여야 하나 싶기도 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혜성처럼 나타난 이미지 생성 AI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Bing Image Creator입니다. Bing Image Creator는 다른 이미지 생성 제품들과 달리 세 가지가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 설치가 없다는 것인데요. Midjourney 같은 경우는 디스코드를 설치해야 하고 Stable Diffusion 같은 경우는 Hugging Face에 모델을 설치하다던가 구글 Colab을 통해서 별도의 설치를 해야 하죠. 하지만 Bing Image Creator는 별도의 설치 없이 외부로 접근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가입 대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런 생성 AI들은 waitlist라고 해서 대기자 명단을 등록하고 메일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Bing Image Creator는 그것도 없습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세 번째는 그림을 생성하는데 요금이 없다는 것입니다. Midjourney 같은 경우는 구독제로 요금을 내야 한다거나 그림별로 비용을 청구하는 생성 AI들도 있는데 Bing Image Creator는 별도의 비용을 청구하지 않습니다. 물론 나중에 오피스 365처럼 가격 정책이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은 미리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Bing Image Creator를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Image Creator from Microsoft Bing이라는 링크가 보이실 것입니다. 이걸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입장하면 가입 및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출력됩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Bing Image Creator로 접근하신 것입니다. 그럼 가입은 끝났고 실제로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죠. 상단 입력창에 원하는 텍스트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커피 잔이라고 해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화면이 출력되는데요. 현재는 영어만 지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커피 잔이 아니라 커피 컵이라고 영어로 변환을 해서 이미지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그림 4가지를 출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바로 쉽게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저는 고양이에 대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고양이에 대해서 이미지 생성을 요청했고 이미지가 이렇게 4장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생성하시다 보면 눈에 띄는 한 가지가 보이는데요. 바로 이곳에 있는 번개 모양의 아이콘입니다. 이건 boost라고 불리는 일종의 토큰인데요. 이 숫자가 남아있으면 이미지를 더욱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족하게 되면은 이미지 생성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 실제로 현재 저는 총 12회가 남아있는데요. 이걸 다 사용하게 되면 아이콘이 회색 처리가 되면서 45초 대기라는 문구가 함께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생성했을 때 약 45초 이상이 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앞서 미드저니와 스테이블 디퓨전을 소개드릴 때 DALL-E는 제가 소개를 드리지 않았었죠. 그 이유는 DALL-E가 바로 Bing Image Creator의 엔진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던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 소개드렸던 이미지 생성 AI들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저는 쿠키와 커피 이미지를 출력해달라는 프롬프트를 입력했습니다. 모두 같은 프롬프트를 사용했을 때 각각 어떤 그림을 출력해 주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미드저니입니다. 다음은 스테이블 디퓨전입니다. DALL-E입니다. Bing Image Creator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본값을 기준으로 테스트했을 때 현재 보여주는 것과 유사한 그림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DALL-E와 Bing은 그림의 결이 좀 비슷하다는 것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미지의 quality는 미드저니가 가장 좋다고 하지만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는 비용이 들어가죠. 그리고 스테이블 디퓨전은 많은 미세 조정과 모델의 변경이 필요해서 초보자가 하기 힘든 프로그램입니다. DALL-E는 ChatGPT처럼 무료이지만 이미지 quality를 봤을 때 Bing이 조금 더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는 Bing이 매우 좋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Bing Image Creator가 초보자가 사용해도 어느 정도의 quality가 나온다는 건 알겠는데 좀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Bing Image Creator를 잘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그림과 같은 고양이 이미지를 생성하겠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cat만 적어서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형용사, 명사, 동사, art style을 함께 적어주는 거죠. 예를 들면 털이 많은 고양이, 귀여운 표정을 짓는 현실적인 이라는 형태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Bing Image Creator로 돌아와서 털이 많은 고양이, 귀여운 표정을 짓는 사실적인 이라는 형태로 prompting을 진행했습니다. 이 상태로 이미지를 생성하면 어떤 이미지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귀여운 표정을 한 고양이 이미지 4개가 나왔습니다. 처음 cat을 쳤을 때보다 프롬프트를 좀 더 자세하게 쳤을 때 원래 그리려고 했던 이미지와 좀 더 유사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형용사, 명사, 동사, 아트 스타일로 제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용을 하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어떤 그림을 그리겠다고 명확하게 생각하고 정확하게 묘사해서 프롬프트를 쓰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도 사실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Bing Image Creator를 켜놓고 소위 멍을 때렸습니다. 묘사를 어떻게 해야 잘 하는 건지, 또 머릿속에 든 생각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를 잘 아는 사람은 사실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고민하다가 문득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ChatGPT로 이미지 생성 묘사를 요청해보면 어떨까요? ChatGPT는 언어에 대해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는 생성 AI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들었던 생각을 실제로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 프롬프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곳에 Bing Image Sentence Prompt Creator 라고 제작해 놓은 것을 클릭하고 아까와 동일하게 고양이 cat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단어를 주면은 그 단어에 맞춰서 형용사 20개, 명사 20개, 동사 20개, 스타일 20개를 추천해 달라고 이야기를 했고, 표로 만든 다음에 표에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20개의 문장을 만들어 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20가지의 문장을 만들어 줬는데요. 이게 실제로 잘 동작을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저는 1번 문장에 대한 프롬프트를 Bing Image Creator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새끼 고양이가 무릎에서 그르렁거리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그림입니다. 문장을 가지고 꽤나 자세하게 묘사를 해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하나만 가지고는 알 수 없으니 다른 문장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장난꾸러기 고양이는 실뭉치를 쳐서 순식간에 풀었다. 18번 문장에 대해서 이미지 생성을 요청해 보겠습니다. 털실을 가지고 장난치는 고양이를 그려주고 있죠. 이렇게 ChatGPT를 이용해서 형용사, 명사, 동사, 아트 스타일을 선정하고 문장을 만들어서 Bing Image Creator로 활용할 수 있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ChatGPT와 Bing Image Creator를 활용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AI도 모르고 그림을 못 그려도 이미지 생성을 그냥 할 수 있는 Bing Image Creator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초보자도 설치 없이 무료로 누구나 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이미지 생성 도구이죠. 심지어 DALL-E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OpenAI가 직접 발행한 DALL-E 프롬프트 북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프롬프트와 프롬프트에 맞는 옵션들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상단에 프롬프트 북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프롬프트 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드릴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프롬프트를 추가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